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엔켐입니다. 자, 칠만 이천 원 또 매수 자리 기회 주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이 자리면 또 반등을 모색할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좀 볼 수 있어요. 자, 이차전지 또 국정자원 또 화재로 약간 주춤하는 것도 있는데 사실 그거는 예, 저는 악재라고 보진 않아요. 예, 관리자의 실수였고 이제 나온 게, 예, 그리고 배터리 잘못은 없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자, 엔켐 주요 뉴스도 오늘 살펴보시면 미국 테네시 공장 건설을 백지화했어요. 예, 저는 이게 나쁜 예, 뉴스라고 보진 않습니다. 자, 이미 공장이 하나 있죠. 예, 자, 근데 이제 세컨 공장을 지금 예, 만들려고 블루오벌 시티 쪽에 공급할 예정이었어요. 블루오벌 시티가 이제 전기차 생산 단지입니다. 자, 뭐 캐즘이 왔기 때문에 굳이 공장을 새로 또 지어서 하는 것보다는 기존 공장 돌리는 게 훨씬 낫다라고 보는, 판단한 것 같아요. 예, 조지아주 공장이 있습니다. 자, 공장 하나 짓는데 또 어마어마한 돈이 투자가 된다는 것도 우리가 볼 필요가 있죠. 그러니까 조지아주 생산량으로도 좀 충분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자, 어쨌든 예, 뭐 캐즘이 좀 길어지고 있고, 예, 전해질 쪽도 뭐 수익성이 좀 떨어진 건 사실이에요. 근데 예, 이제 또, 예, 또 다른 예, 어떤 발판을 마련하고 있는 그런 준비 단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자, 뭐 유럽 기가팩토리의 전해액 추가 공급 예, 개시 뭐 이런 것도 있었죠. 구월 초에. 그래서 유럽 쪽에 또 예, 이렇게 교두보를 마련하는 것도 굉장히 좋죠. 자, 북미 지역은 지금 단독 일 위예요. 예, 북미 지역은 뭐 자세히 또 말씀드리겠지만, 예. 자, 미국 그리고 중국도 예, 이십 개사에 중국에도 예, 이차전지 이십 개사에도 공급을 하고 있다. 자, 엔켐은 뭐 전 세계로 보면 한 삼, 사 위인데 북미 지역은 일 위고요. 예. 자, 세계 top 사, 삼 이 정도면 예, 굉장히 뭐 건실한 기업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리튬 값도 아직 반등을 못 하는데 이제 저점은 잡은 것 같아요. 리튬 값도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자, 요거 다음 소식 앞서서 잠깐 예, 소개 좀 해드리면, 요새 굉장히 매매하기 힘드시고 또 이차전지 들고 계신 분들은 힘드신 분들 되게 많으시죠. 예, 자, 시장은 튀는데 내 종목은 안 간다. 예, 종목 장세가 아주 강하게 예, 뿜어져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좋은 종목만 엄선해서 예, 엄청나게 지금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단타 스윙 위주로만 짧게. 예, 지금은 장투의 의미가 없어요. 지금 장세는. 그래서 단타 스윙 위주로 예, 빠르게 회전하는 재밌는 매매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추천주까지 함께 해드리니까 여기 번호 있죠. 여기로 예, 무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파워스탁 텔레그램 방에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입장하셔서 같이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엔켐으로 넘어가서 이제 이차전지 종목들이 조금씩 힘을 내줄 필요가 있어요. 예, 요새 이제 다시 리튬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죠. 리튬 관련주들이 조금씩 요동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좋은 긍정적인 예, 요소가 좀 되고요. 자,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좀 갈만하면 또 뭐 취소 얘기, 뭐 화재 얘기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예, 어, 이제 앓고 있는데, 자, 수렴은 잘하고 있죠. 그래서 올라갈 준비는 분명히 돼 있는 것 같아요. 자, 수급도 외국인들이 좀 마이너스 상태인데 그래도 플러스 플러스로 계속 조금 이제 던져가는, 예, 그런 흐름이고, 기관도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그거 좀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양극재가 들어와야 돼요. 양극재가 빨리. 예. 자, 양극재가 중심입니다. 이차전지의 오십일 퍼센트죠. 예. 자, 근데 어, 이제 슈팅 나오고 한번 눌렸다가 이렇게 뽑아내야 되는데 또 살짝 기울고 있어요. 예. 올라올 만한 악재들이 있다는 거. 게다가 코스닥이 좀 약세라는 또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극재들이 좀 살아 올라오는 모습들이 좀 필요하다. 예. 자, 엘엔에프는 코스피라 조금 낮긴 합니다. 예. 이게 무신 못해요, 이것도. 그리고 포스코 그룹 쪽도 슬슬 올라오고 있죠. 포스코 퓨처엠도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양극재 종목들, 또 뭐 리튬 관련주, 예, 그리고 엔켐 같은 소재주들, 그리고 이제 장비주들도 빨리 와야 돼요. 예전에 굉장히 강해, 제일 강했던 윤성 F, 이게 믹싱 장비예요. 예, 믹싱 장비인데, 자, 이거 이십, 이제 저는 이십사만 원까지 봤었는데 이십육만 팔천오백 원까지 찍었어요. 그리고 지금 이 년, 삼 년째 하락하고 있죠. 근데 약간씩 튀려는 조짐은 보여요. 예, 이만 오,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 찍고 조금씩 언덕을 만들죠. 이 장비주들도 빨리 올라와야 됩니다. 예, 그래서 삼박자가 딱 맞춰야 돼요. 예, 리튬, 어, 그리고, 어, 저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완성체, 예, 배, 저기 셀업체, 예, 그리고 양극재, 그리고 엔켐 같은 대형 소재주들, 예, 이런 종목들이 올라와야 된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뭐 천보, 뭐 동화기업 이런 애들, 뭐 후성, 뭐 솔브레인, 뭐 이런 회사들이 빨리 좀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예, 최근에 또 화재 때문에 뭐 전고체 배터리 들썩 한번 했는데 또 훅 죽죠. 결국은 이게 대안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예, 결국 종합적으로 좀 볼 때 이차전지의 스타트는 결국은 예, 엔켐 같은, 예, 코스닥에선 대형주죠. 이런 종목들이 좀 빨리 움직여줘야 된다, 예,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엔켐도 지금 막 수급이 타고 있진 않아요. 근데 기관들은 좀 매수해 놓은 자리가 있죠. 예, 슬슬. 그래서 투신 쪽에서 매집은 분명히 이루어지고는 있습니다. 예. 자, 분명히 지금 싼 자리예요. 예. 그리고 미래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차전지는. 이차전지 미래가 어둡나요? 절대 아니죠. 예. 근데 예, 확신이 없는 거죠. 아직. 예, 캐즘도 안 끝났고 아직 시장이 확신이 가지고 있는 종목이 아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에스에스 쪽으로 지금, 예, 엔켐은 많이, 예, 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캐즘을 이겨내는 건 이에스에스가, 예, 좋은, 예, 대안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어쩌면 현재로선 유일한 대안이 될 수도 있어요. 예. 자, 그리고 주요 고객사들, 중국, 아까도 말씀드렸죠. 중국계 주요 배터리 기업들의 공급망 진입을 가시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자, 어쨌든 우리가 중국을 다 잡는 게 이, 문제지만 엔켐은 셀업체가 아닙니다. 예, 전에 하는 소재업체잖아요. 소재는 여기저기 다 팔아야죠. 예. 뭐 우리는 우리나라 제, 물론 엘지에너지솔루션에도 납품하지만 에스케이온하고, 예. 하지만 중국이 제일 크기 때문에 이걸, 예, 많이 팔아야죠. 결국은. 그래야 뭐 나중이 있고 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씨에이티엘, 비아디, 비와이디, 예, 우리나라에도 들어왔죠. 비아디, 예, 뭐 에스볼트 다 유명한 회사들이죠. 예, 이 상위 업체들하고 본격적인 거래를 확대를 앞두고 있다. 예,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사만 톤 규모의 신규 수요가 발생할 예정이라고 돼 있죠. 예, 자, 그만큼 예, 이제 공급망을 확대해야 돼요. 예, 그리고 그 공급을 확대해서 일단, 예, 재무를 안정시킬 필요가 있죠. 그래야 또 투자도, 그러니까 흑자가 나야 또 투자도 나오고, 예, 다음 액션을 진행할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에스에스 부분 실적이 본격적으로 도약되는 전환점이 될 것이 아니라 돼야만 됩니다. 예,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 캐즘은 자연적으로 이겨낼 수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이제 이천삼십 년으로 가면 갈수록 전기차는 계속, 예, 늘, 늘어나고, 그리고 당연히 이차전지 소재 쪽도 니즈가 계속 늘어날 거기 때문이에요. 예. 자, 그 관점으로 볼 때는, 자, 지금 눌림은 아무것도 아니다. 예, 좀, 좀 더 큰 세상이 엔켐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예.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있는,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예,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예, 빠른 뉴스들, 그리고 예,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예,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예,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예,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예, 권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공일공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예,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